우리가 기도하는 것만 이루어진다면 삶이 어떨까요? 건강하게, 자녀 잘 되게, 사업 잘 되게, 그것만 딱 이루어진다면 우리의 삶이 어떨까요? 하나님의 이끄심 없이 내 기도 이루어지는 것만 전부라고 하면 너무 아깝지 않으세요? 건강해서 죄 짓고 돈 벌어서 죄 짓고. 다행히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주세요. 풍성하게 영적인 것을 위해서 더 응답하세요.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. 솔직히 하나님 인도 없이 우리가 구해봤자 뭘 구하겠어요? 손에 조금 더 쥐는 거, 조금 더 기분 좋은 거, 조금 더 편하게 사는 거, 딱 그 수준 아닐까요? 근데 하나님은요, 그런 거 주는 거로 만족하지 않으신다고요. 어려움이 있어도 영생을 얻을 믿음 주시길 원한다고요. 우리의 의로 구해봤자 뭘 구하겠어요? 다 땅에서 썩을 것들 구하겠지. 주님은 우리가 그저 조금 더 잘 사는 길로 인도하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. 영원히 살 수 있는 길, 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는 과정 속에서 기억하고 믿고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.